우리는 매일 수백 마디 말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내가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습관처럼 사용하는 말버릇이 나를 스스로 제한하거나 기회와 가능성을 가로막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가로막는, 그리고 지금 당장 바꿔야 할 말버릇 일곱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당신도 한 번쯤 이런 말을 해본 적 있다면 지금이 바로 바꿀 때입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첫걸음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인생을 망치는 일곱 가지 말버릇, 지금 당장 바꿔야 합니다. 말은 곧 우리의 생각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보면 말은 단순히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를 넘어 우리의 인생을 실제로 만들어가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쓰는 말 한마디가 우리의 행동을, 그리고 결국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있나요? 혹시 무심코 내뱉는 말이 스스로를 불필요하게 가두고 실패와 좌절의 길로 이끌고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은 우리의 인생을 망칠 수 있는 말버릇 일곱 가지를 살펴보고 그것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이 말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실패했을 때, 변화를 두려워할 때, 혹은 자신을 정당화할 때 자주 나오죠. 하지만 이 말에는 커다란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의 성장을 막고 현재 상태에 안주하게 만드는 가장 위험한 말버릇 중 하나입니다. 예시. 친구가 운동 좀 해보는 건 어때? 라고 조언했을 때 난 원래 운동 같은 거 못해 라고 답한다면 그 순간 당신은 가능성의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바꾸는 법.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은 안 해봤지만 한번 해볼게. 변화는 작은 도전에서 시작됩니다. 원래라는 말은 당신을 제한하지만 시도해볼게라는 말은 당신에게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 그건 내 일이 아니잖아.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핑계로 책임을 회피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놓칩니다. 예시. 회사에서 이건 내가 맡은 일은 아니지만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할 때 그건 제 일이 아니에요 라고 답한다면 당신은 직장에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차단한 것입니다. 바꾸는 법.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한번 배워볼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작은 책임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결국에는 당신의 가치를 올리고 더 큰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삼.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이 말은 실패를 변명하기 가장 쉬운 도구입니다.
하지만 정말 시간이 없었을까요? 아니면 우선순위를 잘못 정한 걸까요? 예시. 운동을 못한 이유를 물었을 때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 라고 대답한다면 그건 사실 당신이 시간을 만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바꾸는 법. 시간을 내서라도 해볼게. 우리는 누구나 하루 이십사 시간을 공평하게 받습니다. 시간을 핑계 삼지 않고 스스로 우선순위를 다시 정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사. 이건 다 내 잘못이야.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 말은 스스로를 지나치게 탓하고 자존감을 깎아내릴 때 자주 쓰입니다. 예시. 팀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 돌리며 내가 못해서 그래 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팀워크의 문제를 분석할 기회를 잃고 스스로를 과도하게 비난하게 됩니다. 바꾸는 법. 문제가 있었던 부분을 같이 찾아보자. 책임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오. 나중에 할게. 이 말은 미루기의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장 하기 싫거나 어려운 일을 피하기 위해 이 말을 사용하죠. 예시. 건강검진 예약했어? 라는 질문에 나중에 할게 라고 답한다면 그 나중은 결국 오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바꾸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 작은 일부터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나중은 우리의 시간을 도둑질합니다. 육. 난 운이 없어. 운은 통제할 수 없는 것이지만 이 말은 당신을 소극적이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예시. 승진에서 떨어졌을 때 난 원래 운이 없어서 그래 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개선할 부분을 찾는 대신 핑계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바꾸는 법. 내가 더 노력해서 기회를 만들어 볼게. 운은 노력과 준비가 만들어내는 결과입니다. 운 탓 대신 행동으로 당신의 운명을 바꿔보세요. 칠. 이건 불가능해. 누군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거나 도전을 권유할 때 그건 절대 안 될 거야 라는 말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시. 친구가 우리 같이 작은 사업이라도 해보자 라고 했을 때 그거 성공하기 어려워 라고 답한다면 당신은 이미 도전을 막아버린 셈입니다. 바꾸는 법. 어렵겠지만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고민해보자. 불가능하다는 말 대신 가능성을 찾으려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우리의 말이 현실을 만듭니다. 탐사보도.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 당신의 삶을 뒤흔들고 있다. 여러분, 평소에 하는 말 한마디가 내 삶의 질을 결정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는 말들이 우리의 인생을 망칠 수도 성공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 저희는 말버릇이 사람의 인생에 미치는 영향을 파헤쳐 보기 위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관계학 박사, 전문가 조언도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고정관념의 덫. 여러분은 어떤 새로운 도전을 제안받았을 때 나는 원래 이런 거 못해라는 말을 자주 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정하고 성장 가능성을 닫아버리는 말을 습관처럼 사용합니다. 서울의 한 직장에서 만난 서른네 세 직장인 김진수 씨는 운동을 권유받을 때마다 이렇게 답한다고 합니다. 난 원래 운동을 싫어해서 안 돼요. 해봐도 소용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비슷한 말버릇을 가진 동료들과 비교했을 때 건강 상태와 업무, 스트레스 관리에서 뒤처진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관계학 박사 정유미. 난 원래라는 말은 심리학적으로 자기 고정관념을 강화합니다. 스스로를 정해진 틀에 가두는 거죠. 이런 태도를 반복하면 기회가 와도 거부하게 되고 결국 변화의 가능성을 차단하게 됩니다. 대안. 대신 지금은 익숙하지 않지만 시도해 볼게요 라고 말하는 훈련을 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이. 그건 내 일이 아니잖아. 책임 회피의 말버릇. 리포터. 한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 송은지 씨는 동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버릇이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팀장이 부탁하면 그건 제 일이 아닌데요 라고 답하는 경우가 많아요. 결국 회사 분위기도 나빠지고 발전도 없는 것 같아요. 전문가의 의견. 정유미 박사는 책임 회피의 태도가 개인뿐 아니라 조직 전체의 성장을 가로막는다고 지적합니다. 그건 내 일이 아니야 라는 말은 업무를 단순히 나열하는 사고방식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대개 주어진 책임을 넘어 더 많은 기회를 찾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안. 이제부터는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혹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해볼게요 라고 말해보세요. 책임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결국 당신의 가치를 높입니다. 삼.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가장 흔한 자기 합리화. 리포터. 취미생활이나 건강관리를 미룰 때 가장 자주 등장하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그러나 실제로 시간 부족이 이유일까요? 관계학 박사 정유미는 이 말이 자기 합리화의 전형이라고 지적합니다. 시간이 부족한 게 아니라 시간을 우선순위로 두지 않은 겁니다. 이 말은 자기 행동에 대한 통제권을 외부 상황으로 떠넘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례. 인터뷰 중 만난 대학생 정민수 씨는 시험 준비가 부족했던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공부하려고 했는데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시간이 없었어요. 하지만 정유미 박사는 시간 관리 능력을 기르려면 작은 일이라도 지금 바로라는 행동 방식을 선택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대안. 시간이 없어서 대신 시간을 내서라도 해볼게요 로 바꿔보세요. 당신의 하루는 이십사 시간으로 충분합니다.
사. 이건 다 내 잘못이야. 자존감 파괴의 말버릇. 리포터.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일수록 흔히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그래요. 물론 책임을 인정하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실패를 자기 탓으로 돌리는 것은 문제입니다. 회사원 박소영 씨는 프로젝트가 실패할 때마다 자신을 비난하며 자존감이 점점 낮아졌다고 말합니다. 항상 제가 부족한 것 같고 실수를 반복하면 팀원들에게도 미안해요. 전문가 조언. 모든 문제를 자신에게 돌리는 것은 건강한 책임감이 아닙니다. 이는 완벽주의 성향에서 기인하며 오히려 해결책을 찾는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정유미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책임감보다는 분석적 태도를 가지세요. 무엇이 문제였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팀과 함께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안. 제 실수도 있지만 원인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로 대체해보세요. 오. 나중에 할게. 미루기의 달콤한 함정. 리포터. 여기 흔한 사례가 있습니다. 건강검진 예약했어? 아, 나중에 할게. 이 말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체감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사십일 세 회사원 이정훈 씨는 작은 건강 문제를 계속 미루다가 큰 병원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그때 했어야 했는데 항상 나중에 한다고 미뤄서 이렇게 됐어요. 전문가의 의견. 나중에라는 말은 현재의 불편함을 피하려는 방어 기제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이런 말버릇은 장기적인 손해를 초래합니다. 정유미 박사는 작은 행동이라도 지금 바로 실행해보는 것이 중요한 태도라고 강조합니다. 대안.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라는 말을 습관화하세요. 육. 난 운이 없어. 성공을 막는 자기 암시. 리포터. 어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난 운이 없어라는 말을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이 말을 반복한 이십구 세 취업준비생 조은수 씨는 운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면접 준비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고백합니다. 이미 불합격할 것 같으니까 그냥 덤덤하게 갔던 것 같아요. 전문가의 조언. 정유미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운은 행동에서 나옵니다. 난 운이 없어라는 말은 스스로에게 좌절감을 심어줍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준비와 태도입니다. 대안. 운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내는 결과야 라는 마인드로 말버릇을 바꿔보세요. 칠. 이건 불가능해. 가능성의 문을 닫는 말. 리포터. 마지막으로 가장 파괴적인 말버릇 중 하나는 그건 불가능해입니다. 창업을 고민 중인 삼십오 세 한지연 씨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 말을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친구들이 그건 너무 어려워라고 하니까 저도 도전하지 못했어요. 전문가의 의견. 불가능이라는 말은 도전할 기회를 빼앗는 위험한 언어입니다.
많은 혁신은 처음엔 불가능처럼 보였던 일에서 시작됩니다. 대안. 어렵겠지만 방법을 찾아보자라고 말해보세요. 가능성의 문은 언어로 열립니다. 결론. 당신의 말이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 우리의 일상에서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는 단순히 생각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고 결국 삶의 결과를 결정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탐사 보도를 통해 알아본 일곱 가지 말버릇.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건 내 일이 아니야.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 이건 다 내 잘못이야. 나중에 할게. 난 운이 없어. 이건 불가능해는 모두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고 스스로를 제한하며 때로는 성공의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문가 정유미 박사의 조언처럼 우리의 언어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이 곧 더 나은 삶을 향한 첫걸음입니다. 부정적이고 제한적인 말 대신 열린 마음과 가능성을 담은 말을 선택하세요. 책임을 회피하거나 자기 비난에 빠지기보다는 분석적이고 해결책 중심의 태도를 가지세요. 지금 바로 행동에 옮기는 실천력을 길러보세요. 결국 우리의 말은 곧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한마디를 바꿔보세요. 지금 사용하는 언어가 당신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당신의 말버릇은 당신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